이 시간에는 그 아이언의 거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은 홀컵까지 거리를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까? 이런 문제죠. 근데 이 채가 아이언이 각 채마다 약 한 10m에서 8m 그 사이로 이제 거리가 다르게 나죠. 뭐 7번에서 8번 사이, 뭐 8번에서 9번 사이, 또 5번에서 6번 사이, 뭐 이런 사이사이마다 대개 10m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죠. 그러면은 그 10m를 어떻게 하면은 5m까지 정확하게 칠 수 있을까? 뭐 이런 문제를 생각해 보게 되죠. 그럴 때는 요 아이언의 이 그립 잡는 데를 조금 내려 잡든가 조금 올려 잡든가 이런 것으로서도 조정할 수 있죠. 그래서 그 채를 조금 내려잡고 올려잡고 하는데 조정이 될 수 있고, 그 다음에 백스윙 크기에 의해서 10m, 20m 또는 얼마든지 조정을 우리가 할 수 있죠. 그건 연습으로 해볼 수밖에 없죠. 그리고 힘에 의한 그 거리는 항상 일관성 있게 힘을 가해져야 된다는 거죠. 즉 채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던질 때 일정하게 던져야 된다는 거죠. 이것을 어느 때는 힘을 들어가서 던지고 어느 때는 그냥 약하게 던지고 이러면 안 되고, 그냥 위에서 백스윙해서 이렇게 내려서 던질 때 이것이 일정하게 딱딱 던져져야지 임팩트 힘이 일정해야 거리가 일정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일관성 있는 임팩트 힘을 가해서 거리를 조정하시는 게 우선 첫째 조건입니다. 그래서 그 거리 조정의 가장 키포인트는 일관성 있는 힘의 임팩트, 그리고 때에 따라서 뭐 감으로도 조정이 되죠. 약간씩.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는 그렇게 거리 조정이 제대로 안 되고, 그렇기 때문에 일관성 있는 임팩트와 채의 길이의 그립이 조금씩 내려잡느냐 올려잡느냐 그 차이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고, 또 피칭 밑으로 70m, 40m, 50m 사이에서는 백스윙 크기로 조정을 해서 임팩트는 항상 일정한 힘을 가해지고 일정하게 돼서 팔로우가 뭐 어느 정도 백스윙과 대칭이 되게끔 그런 스윙을 함으로써 여러분은 이제 짧은 어프로치 거리, 짧은 피칭 거리, 이것을 제대로 맞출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